안녕하세요, 앵그리이글스입니다. 앵하! 오늘은 우천 추위소로 경기가 없는 날이라서 이 최원호 감독의 경질, 사퇴에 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특히 구독은 둘째치고 좋아요조차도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딱 봤는데 좋아요 숫자가 적으면은 정말 이 앵그리 이글스가 화가 납니다. 예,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롯데 서튼 감독이 전격 사퇴를 했습니다. 자진 사퇴 형식인데 표면상의 이유는 건강 악화인데요. 야구계에서는 이미 경질에 가까운 자진 사퇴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동안 서튼 감독은 성적 부진으로 여기저기서 압박을 받아왔고 스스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왔는데요. 최근에는 심한 어지럼증으로 경기에 결장을 여러 차례 하기도 했어요. 결국 팀이 오 강에서 멀어지자 자진 사퇴 형식으로 마지막 이 자존심, 명예를 좀 지키면서 롯데 구단은 경질에 가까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분명한 이건 경질에 가까운 결정이에요. 예. 한편 우리 한화도 이기는 야구로 뭐 오 강 도전을 하겠다는 말을 했었는데 뭐 이거는 고사하고 지는 야구로 꼴찌를 향해 달리고 있어요. 참, 이에 최원호 감독에 대한 여론도 뭐 최악을 달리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단점이 뭐 지적이 되고 있어요. 뭐 잦은 라인업 변화, 늦은 투수 교체 타이밍, 무분별한 선수 기용으로 대타 작전 실패, 뭐 전임 감독 수베로 감독이 자랑했던 뭐예요? 이 뛰는 야구, 이런 것도 전부 실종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입방아에 오르는 것은 왜 그러느냐? 최원호 감독이 취임할 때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예, 제가 지금 열거한 것들을 반드시 어, 수정하고 개선해서 또한 지키면서 셋업을 시킨 다음에 내년에 오 강을 도전할 수 있는 셋업을 시키겠다고 분명히 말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셋업이 됐나요? 셋업이 안 됐죠? 예, 뭐 셋업은커녕 꼴찌로 다시 리셋이 되고 있어요. 예. 자, 지금 리셋으로 꼴찌가 되고 있으니 약속을 본인이 지금, 어, 본인이 말을 했던, 취임하면서 말을 했던 이런 약속들을 지키지 않았으니 구단에서는 조치를 취해야 되거든요. 예. 구단에서는 경질을 하든가 아니면은 뭐 감독 스스로가 서튼 감독처럼 사퇴를 하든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 그럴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아쉽게도. 예. 뭐 우리 팬 여론들은 굉장히 지금 사퇴를 원하고 있는데 아쉽지만 그럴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지금부터 분석을 해드릴게요. 일단 팀의 핵심 세력들과 감독은, 최원호 감독은 모두 유착관계입니다.
손혁 단장과 최원호 감독은 동서지간으로 가족이고요. 예, 박찬혁 사장과는 고려대 선후배 지간으로 손혁 단장과 함께 아주 끈끈한 학연, 지연을 자랑하고 있어요. 예, 학연 지연을 또 죽입니다. 그리고 뭐, 어, 취임 첫 해이기도 하고 본인이 부임한 이후로는 전임 감독에 비해 승률이 칠 푼 정도 상향되었기 때문에 칠 푼 정도면 굉장히, 어, 상향이 많이 된 거예요, 사실. 경질 가능성이 없기도 합니다. 예, 성적만 놓고 보면 말이죠. 그 안에 내용을, 어, 싹싹 까보면은 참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은데 성적만 놓고 보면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뭐 솔까말, 어, 까놓고 말해서 이글스의 전력 자체도 여전히 최하위권인 게 분명합니다. 특히, 어, 타선 보강이 부족해서 타격에서 가장 정확한 지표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더블유알씨 플러스, 제가 이 파란색으로 지금 강조 표시를 해놨죠. 이 더블유알씨 플러스를 보면은 이게 타격 생산성을 말하는 거거든요. 역시나 최하위입니다. 지금 키움 다음인데 이 팀 타격 생산성을 기준으로 정렬을 이렇게 싹 해보면요. 일 위부터 십 위까지요. 현재 순위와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일 위가 엘지고 최하위가 한화인데 지금 현재 순위랑 거의 비슷해요. 케이티를 제외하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예. 케이티는 워낙 뭐 투수력으로 승부를 보는 팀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그러므로 이게 나타나는 것이 뭐냐. 올 시즌 종료 후에 타선 보강이 없으면은 한화는 다시 또 최하위권에 여-, 여전히 내년에 머물 것이라는 굉장히 불편한 진실입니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 끝나고 뭐 에프에이 영입이나 트레이드가 반드시 필요한데 뭐 벌써부터 뭐 양석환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레이드로 뭐 기아에서 괜찮은 자원을 데리고 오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타선 보강 이야기는 두말하면 잔소리야. 예. 자꾸 말하면 입만 아프고요. 그만큼 중요합니다. 예. 그나마 뭐 남은 경기에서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자원은 베테랑 이명기인데, 어, 현재 부상에서 완쾌가 돼서 퓨처스리그에서 이제 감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한화에서 최약점이자 황폐화, 쑥대밭, 쓰레기장이 되어버린 한화 외야진의 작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명기 선수. 예, 통산 타율 삼 할이라는 어마무시한 정교함을 자랑하고 있고, 그래도 전문 외야수예요. 우리가 정말 욕하고 있는 뭐 윌리엄스, 어, 윌리엄스보다는 수비가 괜찮다라고 볼 수 있고요. 워낙 경험이 많고 우승팀에서도 여러 차례 팀을 우승으로 이끈 경험도 있고 배트 컨트롤도 좋아가지고요. 작전 수행 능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구월 초 얼마 안 남았어요. 구월 초에 복귀를 하니까 저 앵그리 이글스도 정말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최원호 감독 부임 이후의 승률만 본다면 살이 넘는 거 사실입니다. 사할이 넘어요. 예. 그러므로 기존 수베로 감독 재임보다, 재임 시절보다 눈에 띄게 승률이 향상됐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팩트다. 예. 근데 그것이 최원호 감독의 순수한 본인 능력이냐 아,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상당히 부정적이에요. 예, 뭐 외국인 투수도 굉장히 보강이 잘 됐기 때문에 최원호 감독 부임 이후에요. 그나마 뭐 오그레디보다는 난 윌리엄스가 뛰었기도 하고, 예. 뭐 그거는 둘째치고 이제 내년 시즌 성적을 보고 심판을 본격적으로 할 텐데 이 팬들의 여론이 중요합니다. 현재 감독에 대한 여론이 좋지 않은 게 사실인데 이 손혁 단장이 싸놓은 똥이 워낙 굳고, 예, 진해가지고 비판적인 여론이 워낙 뜨거워요. 단장에 대한 여론. 그래서 지금 화살을 어느 정도 나눠서 맞고 있다. 가족끼리. 예, 그래서 올 시즌은 약간 이 중화가 되고 있는데, 그러나 내년 시즌에도 성적이 좋지 않다면 최원호 감독에 대한 이 공격 수위 여론은요, 융단 폭격 수준으로 바뀔 것입니다. 다이너마이트 제대로 터질 거예요. 대전에서. 빼박켄트, 빼도 박도 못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므로 이 경질과 사퇴의 결정은 내년 시즌이 될 거예요. 예. 구단과 감독은요, 이 앵그리 이글스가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 우리 팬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화 이글스라는 구단이 우리 팬들 전체의 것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앵그리 이글스의 최원호 감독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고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